안녕하세요, 만석꾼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막걸리 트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자, 막걸리 트랩. 일단 유효기간 지난 막걸리를 한 박스 얻어왔습니다. 자, 넣어서 이렇게 주전자에 담아요. 총 다섯 통 넣었거든요. 다섯 통, 여섯 통이요. 자, 여섯 통 넣고, 네, 막걸리 여섯 통에 설탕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네, 여섯 개. 그 다음에 에틸알코올입니다. 이거 뭐 식물성 에탄올. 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완성입니다. 이제 저어주면 됩니다. 대충 잡고 설탕이 다 녹도록. 자, 그리고 저어주면 됩니다. 이제 트랩에 한번 가볼까요? 네, 트랩 만드는 법입니다. 트랩은 페트병으로 그냥 뚝뚝 잘라서, 자, 윗부분에 이렇게 나방이 들어갈 크기로 잘라주면 됩니다. 음, 하나, 저는 주로 세 개 뚫거든요. 하나, 둘, 셋. 이거 하실 때 손 조심하세요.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게 이렇게 해서 위쪽으로 완전히 꺾어주세요. 응.
이렇게 자, 꺾어준 다음에 펜치 같은 걸로 이렇게 끝을 한 번씩 잘라 이렇게 찝어줍니다. 그러면 더 이상 안 쳐지거든요. 그리고 바람에도, 아, 비에도 빗물이 안 들어갑니다. 자, 끝. 여기에 요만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달라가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자두나무인데 자두나무에도 요거를 넣어줍니다. 자, 여기 나방 죽은 거 보이시나요? 예, 요 밑에 깡지로 되게 많습니다. 여기다 딱 넣어주면 보이시죠? 예, 요 정도 넣어주면, 예, 이 안에 꽉 찹니다. 예. 담배나방, 뭐 나방류는 다 들어가요. 간혹 벌도 들어가더라고요. 자, 보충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보이시죠? 예. 날파리, 파리, 나방 뭐 다 들어갑니다. 예. 자, 이렇게 퍼놓으시고, 예, 그 다음 예. 새로 만든 것도 여기다가 달아 놓으시고 몇 개 더 만들어야 되겠어요. 작년에 해보니까 너무 좋아요. 자, 이상 막걸리 트랩입니다.